안녕하십니까. 빛생TV의 박수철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신을 믿는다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하려고 합니다. 믿음, 믿는다는 게 무엇일까요? 믿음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참 많은 고민을 해봤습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존재한다는 것을 믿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본질은 보지 않고 믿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귀신의 존재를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 또 천사의 존재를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 그리고 저승이 있다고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 천국이 있다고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 이렇게 믿음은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존재한다는 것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에서부터 출발합니다. 그리고 내가 직접 경험해보지 못한 일이 일어났는지 또는 일어날 것인지 역시 믿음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아주 오래전부터 새로운 시대에 대한 이야기들이 전해져 오고 있죠. 그것이 개벽이라는 이름으로 오랫동안 전해져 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개벽이 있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개벽은 무슨 개벽, 개가 벽에서 튀어나오는 게 개벽이냐 하는 사람 등 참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 눈앞에 보여지고 경험할 수 있고 우리 모두 당연히 존재한다고 알고 있는 것을 우리는 믿음의 대상으로 삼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은 보이지 않는 세계가 존재한다는 것을 믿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에 존재하는 많은 믿음의 대상 중에 가장 우위에 있는 것은 바로 신에 대한 믿음일 것입니다. 민족마다, 부족마다, 지역마다 이 신에 대한 개념도 다르고 또 전해져 왔던 신의 가르침 또한 다르기에 이 지구상에 얼마나 많은 종교들이, 얼마나 많은 믿음의 형태가 펼쳐져 있습니까? 지금까지 지구에서 살다간 많은 사람들 중에 신을 믿었던 사람들은 현재 내가 믿고 있는 신이 자신의 의식 수준에서 가장 높은 존재로 인식하기에 신으로 받들어 모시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 가운데 이 토템 신앙도 있고 무속신앙도 있고 또 현재 가장 크게 자리하고 있는 기독교, 불교, 이슬람교, 그리고 우리나라에만 300여 개가 넘는 민족 종교 등 얼마나 많은 신앙의 형태가 있습니까? 다양한 신앙의 형태 속에서 각자가 자신이 믿는 신이 최고라고 믿기에 지금 신앙생활을 계속 하고 있는 것이겠죠. 물론 신을 믿지 않는 무신론자 분들도 많이 계신 줄로 알고 있습니다.
신앙의 형태가 어떻든 간에 보편적으로 신을 믿는다는 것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신을 믿는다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늘의 존재를 믿는다는 것이고, 그 하늘 안에서 나의 의식 수준에서 신이라고 생각하는 존재, 그 존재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내가 진심으로 믿는 신과 함께하는 삶을 살고 있다고 믿고 그렇게 행동하는 것이죠. 그렇기에 신을 믿는다는 것은 내가 신과 함께 동행을 하고 있다라고 믿는 것이 신을 믿는다는 것의 보편적인 개념으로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신의 대상이 예수님이 될 수도 있고 또 부처님이 될 수도 있고요. 돌아가신 우리 조상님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저 당산나무에 깃든 신령과 같은 그런 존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어떤 것을 신이라고 생각하든 그 존재만 다를 뿐이지 내가 신이라고 생각하는 이 존재와 함께하고 있다고 믿는 것이 보편적인 개념일 것입니다. 그럼 신을 믿는 사람은 신을 믿지 않는 사람과 어떻게 다른지 한번 알아보죠. 신을 믿는다는 것은 내가 신을 믿고 따르며 경외심을 가지고 존중을 하듯이 신의 성품을 가지고 태어난 모든 개인의 자유와 인권을 존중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는 창조주의 신성이 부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존엄성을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이야기되는 것이 천부인권이죠. 천부인권은 모든 인간은 창조주로부터 조물되었으므로 하늘로부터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부여된 권리라는 뜻이죠. 이것을 주식회사의 지분으로 비유해서 설명을 해보면 모든 사람은 하늘이라는 이 주식회사의 n분의 1만큼의 지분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하늘의 공평무사한 에너지, 창조주의 사랑의 에너지를 받아 태어났기에 너, 나 할 것 없이 우리 모두 하늘의 소중한 아들과 딸이라는 것이죠. 그럼 사람만 창조주의 신성을 부여받은 것일까요? 이 대우주 삼라만상 어느 것 하나 창조주의 신성이 깃들지 않은 존재는 없습니다. 다만 그 속에 깃들어 있는 창조주의 신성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이 의식의 크기의 차이가 있을 뿐 이 대우주 속에서 나와 함께 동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귀한 존재들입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풀, 나무, 돌, 흙, 시냇물, 바다, 더 나아가 내가 숨쉬는 이 공기까지 모든 형상이 있는 존재 속에는 창조주의 신성인 영혼이 들어와 물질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삼라만상, 물질 세계와 모든 생명체는 영혼이 물질 체험을 하기 위해 입고 있는 외투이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만물이 나와 같이 창조주의 귀하고 귀한 자녀라는 것을 느끼고 이해하게 될 때, 그들의 소중함을 우리가 뼛속 깊이 인지하게 될 때, 우리는 새로운 세상에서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믿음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신을 믿는다는 것은 보이지 않는 하늘의 존재를 믿는다는 것이고, 내가 신과 동행하고 있다는 것을 믿는다는 것이고, 신이 나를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육신의 옷을 입은 영적인 존재라는 것을 믿는 것이고, 나라는 영적인 존재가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있게 해준 바로 그분이 창조주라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 중에 최고의 믿음은 신들의 정점에 계시는 창조주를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신들의 아버지, 그분을 저희 빛의 생명나무에서는 창조 근원이라 부릅니다. 세상에서 칭하는 모든 창조주들의 아버지가 되시고 근원이 되시기에 창조 근원이라 합니다. 그동안 종교라는 매트릭스 속에 갇힌 인류들은 각자가 믿는 하늘이 있었습니다. 기독교인의 하늘과 불교인들의 하늘은 같은 하늘 아래 서로 다른 하늘로 존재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이제 우리는 우리 모두의 하늘, 우리 모두를 위한 하늘, 종교 매트릭스를 운영하기 위해 존재했었던 하늘이 아닌 있는 그대로의 하늘을 찾을 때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펼쳐지는 새로운 세상, 후천시대에는 대우주를 무극에서 운영하시던 창조 근원께서 저 먼 무극에서, 무극의 파라다이스에서 이 대우주를 통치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육신의 옷을 입고 물질세계인 이 땅에서, 바로 이 지구라는 행성에서 대우주를 통치하시는 그런 세상이 펼쳐지게 됩니다. 그것을 일러 신정 정치의 시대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생명의 부모이신 창조주께서 펼쳐주시게 될 새로운 세상, 모든 영혼들의 부모이신 창조주께서 다스리시는 세상이 기대되지 않습니까? 우리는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가짜 창조주, 가짜 예수님을 만났습니까? 선천의 하늘은 하늘을 대신하는 대리자를 내세웠죠. 하늘을 대신하는 사람을 그동안 천자라고 했고, 또 왕을 보좌하는 신녀들이 하늘의 뜻을 대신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왜곡들이 일어났던 것이죠. 하지만 이제 대우주의 주재자이신 창조 근원께서 육신의 옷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무극의 파라다이스에 있던 하늘 시스템이 축소하여 이 땅에 이전, 설치되었습니다.
그동안 빛의 생명나무에서 이런 보이지 않는 하늘이 완성되어가는 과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창조주께서 다스리는 지금까지 없었던 새로운 세상, 진정한 신이 다스리는 세상, 모든 생명이 서로 감사하며 생명의 소중한 가치를 존중하며 서로가 서로의 영성의 가치를 존중하는 세상을 한번 그려보십시오. 이런 마음들이 하늘이 인간의 마음에 심어둔 하늘의 마음이 아닐까 합니다. 그런 하늘의 마음을 품고 사는 사람들이 아버지와 함께하는 세상, 모든 생명을 창조하신 창조 근원께서 자신의 자녀들이 마음껏 물질 체험을 하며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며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지구에 살고 있는 모든 빛의 일꾼들은 이 대우주의 주재자이신 창조 근원과 태초의 약속이 있었습니다. 그 태초의 약속을 믿고 이 지구에 들어와 지금까지 윤회의 그 고통스러운 과정을 거치면서 오늘 이 순간까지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그 약속을 실현할 때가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가 생각하는 신의 가르침에 따라, 신에 대한 믿음의 정도에 따라 있을 자리에 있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선천의 하늘 아래에서 신을 믿는다는 것이 갖는 의미는 각자의 의식 수준에서 하늘이 운영했던 종교들을 통해 보이지 않는 하늘, 신을 만나는 것이었다면 지금부터 펼쳐지게 될 후천의 하늘에서 신을 믿는다는 것이 갖는 의미는 육신의 옷을 입은 창조주께서 펼치시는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게 되면서 새로운 하늘, 눈에 보이는 하늘에 대한 믿음이 깊어져 갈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모든 믿음은 반드시 그 사람의 행동이라는 결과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오늘 신을 믿는다는 것이 갖는 의미에 대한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